가장 최근 어떤 일에 감동받으셨나요? 자주 감동받는 사람들의 비밀이라는 책에서는 햇살 한 줄기에도 감동할 수 있다면 당신은 매일 새로운 기적을 만들 수 있다 고 이야기하네요. 감동이 피로, 우울감, 무기력을 무찌르는 힘이 되어주고 내가 더 관대하고 너그럽고 친절해지게 한다니요. 나는 오늘, 우리 아이들은 오늘 어떤 감동을 느끼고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5월 27일 목요일 오늘의 봄 지윤이 엄마입니다. GODINUS STUDIO의 The Cross Medley 들려드릴게요.
꼭 대단하고 멋진 일에서만 감동을 받는 건 아니죠. 진심이 담긴 한마디를 들을 때, 기분이 좋아지는 음악을 찾았을 때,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 길가에 핀 꽃을 발견했을 때, 사랑하는 사람을 꼭 껴안았을 때, 우리 아이의 해맑은 웃음을 볼 때, 매일 똑같은 하루 평범한 일상 속에서 우리 함께 감동을 찾아볼까요? 물론 하나님과 함께라면 매일이 감동이죠. 오늘 그 감동의 특권을 누리시길 기대합니다. 아이 모세와 딸 미리암을 강가에 두고 집으로 돌아왔던 요게벳. 집에 있던 아론을 보살피며 기도하고 또 기도했을 요게벳. 그녀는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내게 될까요? 출애굽기 2장 5절에서 10절 말씀 읽어드릴게요. 그때 마침 바로의 딸이 목욕을 하려고 강으로 내려왔으며 그녀의 시녀들은 강변을 거닐고 있었다. 공주가 갈대 사이에 있는 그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 그것을 가져오게 하였다. 그런데 그 상자를 열어보니 그 속에 아이가 들어있지 않겠는가. 아이가 울자 공주는 그를 측은하게 생각하며 히브리 사람의 아이구나 하였다. 그때 그 아이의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내가 가서 히브리 여자 중에 유모를 불러다가 공주님을 위해 그 아이를 양육하게 할까요? 하고 묻자 공주는 그녀에게 좋다, 가서 유모를 데려오너라 하고 대답하였다.
그 소녀가 가서 그 아이의 어머니를 데려오자 공주는 그녀에게 이 아이를 데려다가 나를 위해 젖을 먹여라. 내가 그 삯을 주겠다 하였다. 그래서 그녀는 그 아이를 데려다가 양육하였다. 그 아이가 제법 자랐을 때 그를 바로의 딸에게 데리고 가자 공주는 그를 양자로 삼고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다 하고 그 이름을 모세라고 지었다. 떨리는 마음으로 하루를 보내고 있었을 요게벳은 뛰어오는 딸 아이의 발자국 소리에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또 강가로 숨가쁘게 뛰어가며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그 어머니의 기도를 들으셨고 그 여자의 믿음은 보상을 받았습니다. 내 아이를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는 믿음, 또 내 아이를 그 일에 참여시키는 믿음. 요게벳의 오늘은 생에 다신 없을 감격으로 채워졌네요. 그때 마침으로 시작되는 오늘 본문. 하나님은 언제나 정확한 타이밍에 역시나 최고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그때 마침 상자를 발견한 그녀, 그 상자 안의 아이와 그 아이의 엄마를 측은히 여긴 그녀, 그리고 그때 놀라운 용기를 발휘한 미리암. 주변을 보면 늘 포스가 남다른 사람이 있죠. 그런 사람 앞에 서면 주눅이 들기 마련인데 미리암은 그러지 않았어요. 놀랍도록 차분하게 나와는 상관없는 아이인 것 마냥 공주에게 나아갑니다. 그리고 어떻게 그런 말을 생각해냈을까요? 미리암은 마치 자신을 향한 엄마의 믿음에 보답이라도 하듯 아기 모세를 다시 엄마 품에 안겨줍니다. 지훈이가 요즘 많이 하는 표정이 있는데 기분이 좋은 상황에 입술을 한껏 오므려 웃음을 참는 거예요. 심심한데 밖에 나가자고 할 때나 좋아하는 간식을 먹자고 할 때 그렇죠. 절대 숨길 수 없는 표정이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두 사람 모두 표정 관리를 어떻게 할 수 있었을까요? 내 안의 감정을 컨트롤한다는 것 정말 쉽지 않잖아요. 공주는 아이를 그 엄마에게 다시 돌려주는지 몰랐을 텐데 말이죠.
놀랍도록 평정심을 잃지 않았던 두 사람, 이제 안전하게 아이를 양육하게 되었고 양육비까지 받게 되었습니다. 아니, 우리 하나님, 이 정도로 위트 있으셔도 되나요? 적이라고 생각했던 그들이 친구가 되는 순간이네요. 요게벳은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제 마음 놓고 그의 아들을 양육할 수 있는 이 복된 과업에 착수했다. 그 어머니는 모든 기회를 이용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자기 아들을 교육하는 일에 전심전력하였다. 오은영 박사님의 프로그램 정말 많이 보는데요. 아이의 독립을 돕는 것이 육아라고 하더라고요. 언젠가 내 품을 떠날 아이, 모세. 그 아이가 어디에서나 스스로 우뚝 하나님 곁에 서도록 돕는 것. 그것이 요게벳의 목표였겠죠? 아무것도 쓰여있지 않은 백지에 하나님의 형상을 단단히 새기는 것이요. 한창 개발되고 있는 마음에 주어진 인상은 평생 동안 그들을 떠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글을 보았어요. 요게벳에게 다시 주어진 모든 순간순간이 얼마나 소중했을까요? 아이를 보내기 전까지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가르쳤겠지요. 이후 요게벳의 세 자녀 모두 하나님을 위한 큰 일을 했습니다. 출애굽기 뒤편을 이어서 읽어보면 첫째 미리암은 음악적 재능으로 다른 여인들로 하여금 함께 찬양하게 했고 여선지자로서 멋진 역할을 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언변이 좋았던 둘째 아론은 모세 가장 가까이에 늘 있었죠. 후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거룩한 옷을 입고 제사장으로서 살아갑니다. 막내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거룩한 땅으로 인도해냅니다. 모세를 다시 받은 그날 그 감동을 잊지 않고 매일매일 되새겼을 요게벳. 그리고 그 요게벳과 함께였던 세 아이들 모두 하나님의 멋진 사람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오늘 하루 지훈이와 보내는 모든 순간순간 하나님의 형상을 새길 수 있게 노력해야겠습니다. 산책하며 하나님이 주신 자연을, 음식을 먹으며 하나님이 허락하신 건강을, 잠들기 전엔 하나님이 주신 쉼을 이야기해야겠어요.
그때 그들의 이야기였던 그 이야기, 오늘 나의 이야기가 될 수 있을까요? 그때의 그들과 함께하던 그 하나님, 오늘 나에게도 함께하고 계실까요? 물론입니다. 케일럽과 켈시가 부른 Waymaker 들려드릴게요. 영어 가사지만 뭐 이 정도 다 가능하시죠? 가끔은 영어 가사가 더 가슴에 콕콕 닿을 때가 있어요. 내가 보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순간에도 길을 만드시고 기적을 일으키시고 약속을 이루시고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분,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시죠. 오늘 하루 엄마 마음에 요게벳이 느꼈던 그날의 그 감동이 함께하길 기도합니다.
You are here, moving in our midst. I worship you. I worship you. You are here, working in this place. I worship you. I worship you. You are here, moving in our midst. I worship you. I worship you. You are here, working in this place. I worship you. I worship you.
You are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who you are. You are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who you are. Oh, you are.
You are here, touching every heart. I worship you.
I worship you.
I worship you. You are here, mending every heart.
Oh,
I worship you.
I worship you.
I worship you.
Oh, you are
You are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who you are. You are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who you are.
Oh, even when I don't see it, you're working. Even when I don't feel it, you're working. You never stop, you never stop working. You never stop, you never stop working.
Even when I don't see it, you're working. Even when I don't feel it, you're working. You never stop, you never stop working. You never stop, you never stop working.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who you are.